아침 햇살, 그저 따뜻하다고요? 아닙니다. 당신의 몸은 지금 새로 깨어나고 있습니다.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아침 햇빛을 단 삼 분만 쬐어도 면역세포 엔케이가 두 배 이상 활성화된다고 합니다. 햇빛이 피부에 닿으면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이 분비되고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숙면과 회복력을 높입니다. 중요한 건 시간이에요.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 커튼을 열고 햇살을 얼굴에 쬐어주세요. 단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. 비타민 D와 세로토닌이 동시에 생성됩니다. 이 습관을 가진 사람은 우울감이 삼십 퍼센트, 피로감이 사십 퍼센트 줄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오늘 아침 커튼을 열어보세요. 그 빛이 당신의 하루를 바꿉니다.